그렇다면 예비 창업 패키지를 준비하는 예비 창업가 분들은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나의 아이템을 단순하게 온라인으로 플랫폼 만들래요가 아니라 메타버스 안에서 이런 걸 구현하겠습니다 라는 것들을 한번 고민해 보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반갑습니다. 엠엠컨설팅연구소 김상미대표입니다. 아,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예비 창업 패키지 아이템과 비즈니스 모델링 관련된 이야기를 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플랫폼 하면 요즘에 가장 핫한 게 뭘까요? 어, 저는 단언컨대 메타버스라고 생각합니다. 실제 싸이월드 Z가 메타버스로 새롭게 오픈을 하겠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시월에 그렇게 발표하고 나서 다섯 시간 동안에 팔만 명 정도가 접속을 했다고 해요. 이건 어떤 거냐면 싸이월드라는 이 가상 공간 안에서 처음 미니미라는 것을 만들고 내가 아닌 가상 공간의 나에게 내가 하고자 하는 아주 소소한 비용으로 다양한 나의 모양을 만들기도 하고 옷을 사기도 하고 뭐 집을 꾸미기도 하고 이랬던 기억이 어, 납니다. 근데 이제는 가상 공간에서 내가 인형놀이 하듯이 아니면 무슨 마인크래프트나 아니면 다양한 게임들처럼 나만의 어떤 그 집을 만들거나 하는 것이 아니라 실물 거래가 가능한 메타버스라는 플랫폼이 만들어지게 됐죠. 여러분이 알고 계시는 뭐 제페토라든가 그 외의 다양한 사이트들을 통해서 이미 많은 가입자들이 메타버스 안에서 어, 내가 원하는 브랜드를 찾아가기도 하고 내가 원하는 브랜드의 프로모션을 통해서 어, 물건을 구매하기도 합니다. 어, 작년에 여러분 그 할로윈데이 같은 경우 미국의 유명한 이 멕시코 요리를 하는 브랜드가 하나 있었어요. 근데 이 멕시코 요리를 하는 브랜드에서 메타버스 안에 이제 상점을 연 거죠. 그리고 고객들한테 어, 이날 메타버스 플랫폼을 통해서 우리 매장에 방문하면 이러이러한 상품을 드리겠습니다 라고 했더니 그 플랫폼이 다운되는 일이 발생하게 됩니다. 너무나도 많은 고객들이 짧은 시간 안에 접속하다 보니까 서버가 다운된 거죠. 그리고 다시 서버가 원만하게 돌아가게 돼서 입장을 하게 됩니다. 근데 멕시코 음식 브랜드에서는 본인들이 현재 입고 서비스하는 아이템들을 고객에게 하나씩 다 할로윈 복장으로 어, 지급을 하게 되고요. 그렇게 할로윈 복장을 하고 입장한 고객들은 보물찾기를 하듯이 이 브랜드가 숨겨놓은 다양한 컨텐츠들을 찾아서 어, 프로모션에 참여하게 됩니다.
어, 실제 미국만의 일은 아니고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메타버스를 통한 다양한 브랜드들의 매출과 프로모션들이 활성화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명품 브랜드들은 오프라인으로만 줄을 세우는 것이 아니라 온라인을 통해서도 본인 브랜드의 브랜드력을 유감없이 발휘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예비 창업 패키지를 준비하는 예비 창업가 분들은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나의 아이템을 단순하게 온라인으로 플랫폼 만들래요가 아니라 메타버스 안에서 이런 걸 구현하겠습니다 라는 것들을 한번 고민해 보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싸이월드라는 플랫폼 안에서 수익을 발생할 수 있는 다양한 브랜드나 다양한 컨텐츠들을 가지고 판매를 했습니다. 근데 메타버스는 가상에 만들어 놓은 이 플랫폼 안에 다양한 브랜드들, 각각의 사장님들이 들어가서 나의 브랜드의 스토리를 만들고 내 물건을 만들고 나의 물건을 판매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인 거죠. 그렇다면 예비 창업 패키지를 준비하는 여러분이 아이템은 어떤 거라도 상관없어요. 근데 메타버스 안에서 나의 아이템의 스토리를 이렇게 구성하고, 아, 나의 아이템들은 이런 컨텐츠를 만들고 고객을 대상으로는 이러이러한 프로모션을 가지고 판매하겠습니다 라고 한번 전략을 짜보는 거죠. 그리고 이 메타버스 안에도 나의 상점을 내지만 오프라인으로 또는 온라인의 구매 동선 중에 나의 고객이 많이 모여있는 곳, 이게 인스타그램이면 인스타그램, 페이스북이면 페이스북, 와디즈면 와디즈, 텀블벅이면 텀블벅에도 다양한 이런 홍보 마케팅을 통해서 매출을 만들겠다라고 예비 창업 패키지를 준비한다라고 하면 어, 상당히 높은 점수를 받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합니다. 이유 중에 하나는 첫 번째, 트렌드예요. 메타버스라는 이 시대적인 마케팅 플랫폼이라는 트렌드에 무언가를 얻는다. 상당히 좋은 이미지를 남길 수 있고요. 두 번째는 메타버스 알파예요. 한 가지만 하는 게 아니라 나의 고객이 모여있는 다양한 채널에서 내가 팔겠다라는 것들을 여러분이 어, 제시한다라고 하면 심사위원들은 모르지만 호감이 가는 플랫폼, 이미 알고 있는데 거기에 또 구체적으로 내가 어떤 비즈니스 모델링을 갖다가 적어준다라고 하면 훨씬 많은 점수를 받을 수 있게 되겠죠. 그리고 마지막은 이런 겁니다. 내가 엠지다, 다시 말해 이공삼공이다 라고 했을 때는 예비 창업 패키지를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사업계획서를 쓸 때 내가 어떤 사업을 하려고 하는 건지에 대한 스토리를 정리해서 설명할 수 있다라고 하면 어, 상당히 높은 점수를 받을 수 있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나의 아이템에 대해서 구조적으로 설명할 수 없는 사업계획서를 쓴다. 그러면 아무리 좋은 아이템이라도 좋은 성과를 내기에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엠지 같은 경우는 여러분 아시죠? 삼십구 세 이하 가산점. 아, 올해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으나 삼십구 세 이하에 대한 가산점이 있었고요. 또 하나, 저의 유튜브를 보시는 많은 중장년 여러분들, 아, 중장년도 충분히 티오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포기하지 마시고요. 이번에 예창패가 어떤 분야로 나오는지 여성, 예를 들어 중장년, 그리고 삼십구 세 이하, 뭐 환경 등등등 다양한 카테고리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내용들을 꼼꼼히 잘 챙겨보시고 여러분이 메타버스와 고객 타겟에 맞는 온라인 채널들을 활용해서 비즈니스 모델링을 하고 사업계획서를 쓴다라고 하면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기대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지금까지 엠엠컨설팅연구소 김상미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